와, 샤워하고 싶다. 막 밖에서 밖에 나가서 막 놀고 싶다.
나를 골라도 하여튼 이런 날을 또 걸렸어. 아이고 참. 음?
우리 멀리에서 여행 가는 게
어.
자주 이러네요. 환마실야 시장이라던데.
아?
환마실야 시장.
아, 여기 공주가 밤 알지, 여보? 밤.
아, 밤.
어, 밤이 유명해서.
사도 돼?
어? 어, 다.
그럼 사야 되는 거지?
어, 이따가 하자. 어. 밤 마실 야시장이야?
나 밥인 줄 알았어. 밥.
응.
밤이. 뭐 목걸이 같은 거 있어?
어?
목걸이?
그, 어, 나도 여기 처음이라서. 나도 뭘 모르겠어요.
나는 막 뭐 something they are selling in in the road, I want to buy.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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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주에 밤빵을 팔거든?
어.
유명한 밤빵? 어, 그건 이따가 내가 I have a plan.
헐.
어, 잠깐 저기 뭐야? 소고기 묵.
어, 여기 들어갈까?
한번, 한번 볼까? 오, 소고기 묵국? 궁금한데? 오, 여기 소머리국밥. 오, 청설 소머리국밥.
이게 뭔가? <laughs>
와, 오, 되게 많어. 순대 가게도 있고, 분식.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사장님, 식사할 수 있어요?
예, 예.
신발 벗어야 돼요?
아니, 안 마시려면 절로 가시면 되고.
아, 네네. 메뉴가 아주 간단하네. 잔치가 한국 영어로 뭐라고요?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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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noodles.
Party noodle, party.
In short, party noodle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김치가 제일 맛있겠다.
김치.
어, 김치가 맛있겠다.
비빔국수네.
뭔가 익숙한, 약간 내가 만들었던 뭐 그런 집에서 그냥 어, 그런 느낌?
아, 진짜? 음.
음. 음.
무슨 국이야?
어, 이게 좀, 오, 맛있다.
무슨 국이지?
멸치.
멸치?
응.
어, 아, 잔치국수 국물인가 보다.
응.
음.
응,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어우, refreshing.
음. 어.
어, 여보 여기다.
어, 어.
오, 성당길? 오.
위에 있었나 봐.
어, 그 바기오 거기하고 비슷하네. 올라가는 길.
그렇또.
음. 오, do you remember?
그럼 우리말인데. <laughs> 성당에 있는 장소는 그러면 가톨릭 people도 많겠죠?
그렇죠.
공주에서는?
여기네, 여보. 와.
내가 가봤던 성당은 여기가 뭔가 우리나라랑 비슷한 느낌.
무드가. 음. 나도 오픈. 오픈은 안 되겠구나. 음.
미사가 있을 때 아마 일단 돈 넣고 나 터, 처음이라
음. 어? 그러니까 여기다 돈 거기다 넣고 하나 빼면 될 것 같은데. 음. 오. 오.
지수 좀.
그래도 옛날에는 많이 울었었는데 많이 좋아졌네, 여보. 응?
그래도 울었잖아.
음. 그래도 crying. 아이고.
빌 때마다 그래. 해야지. 응.
왜 그래?
<laughs> 어.
음. 야.
인기 비디오. 아니 몰라.
음.
자꾸 눈물이 나.
아이고야. 어, 왜 그래?
몰라.
괜찮아, 여보?
음.
응.
<laughs> 기뻐서 그래.
야.
기뻐서.
기뻐서?
응. 너무 기뻐서. 난 요즘에 자주 안 가니까 <laughs> 자주 가야 되는데.
아니, 약간 죄송스럽게? 그런가 봐. <laughs> 맨날 기도만 해도 방문했는 거는 해야 돼.
음. 음.
그래서 진짜 고마워. 나 몰랐잖아. 여기 와, 여기까지 왔는데 몰랐어. <laughs> 고마워. 진짜. <laughs>
오, 여긴데 여보.
밤마을 and 밤파이.
밤마을 밤파이.
어,
<laughs> 뭐 무슨 냄새지 이거?
어, 어, 냄새.
밤파이 냄새가.
어,
와, 근데 무슨 베이커리가 한옥이야. 으리으리하네.
어, 냄새.
뭐 베이커리가 으리으리. 와, 여보, 이게 밤파이네. 이게 밤파이.
큰, 큰 거 어디서?
큰 거?
큰 거 있어?
나 한 개 이천오백 원.
어.
여섯 개 만 삼천 원이구나.
아,
하고 저기 타르트 한번 보자. 타르트.
아, 박스로.
오, 이게 타르트가 여섯 구 번. 한 개 삼천 원이니까 믹스해서 사면 되겠다. 음, 믹스해서. 이거 여섯 개랑 타르트 두 개 살까?
맛있겠다. 사장님, 밖에서 나오는 그 냄새 이거예요. 밖에서 냄새가 너무 아, 네. <laughs> 냄새 진짜 미치겠어.
이거는
이거 맛만 볼까?
어. 한번 봐봐, 보여줘봐. 오.
가까이 할까요?
과연 홍콩에서 먹는 거보다 맛있을까?
아, 그건 최고인데.
음. 나가이.
잘 먹을게요.
네.
음, 음.
맛있어?
아우, 맛있다.
약간 머핀 같아 보이는데?
어, 맞아.
어.
크루비상도 하고. 왜냐면 이게 바삭해.
어떤?
안에 뭐, 뭐 들어있는지 볼까?
어. 와, 밤 들어있네.
우와.
밤이 꽉 차있네.
어, 밤은 똥처럼요.
어, 밤이 꽉 차있네.
우와.
신기하다.
네.
음.
음, 음.
너무 고소해.
고소해.
음.
밤이 있으니까.
음. 너무 담백해.
음. Wow. <laughs>
맞아.
이게 빵집 view야? 빵집 view?
네.
와. <laughs>
How can they made it perfect?
그러니까. 아, 아 매표 해야 되는구나 여기도.
기념품.
<laughs> 가시죠.
기념품.
네. 여보, Have you been heard about 백제?
응? 아니?
백제 몰라?
어, 여보는 가끔 들었는데 뭔지 모르, 모르지.
어. Long time ago, there was three kingdom. 백제, 신라, 고구려. 어.
뭔가 고려 말.
어. 여기가 옛날에 백제의 capital이었어요.
어.
어, capital. 올라가 볼까요?
응.
네.
안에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쪽으로 올라가자.
아이고, 제대로 운동해야 되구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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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와우.
우와. 우.
이거 fourth floor야, fifth floor야 이거. <laughs> 너무 wide이라서 약간
어. 오.
어.
무섭다. 오, 무섭다.
야, 조심해. 아, 엉덩이 뭐라고?
어?
엉덩이.
찌릿찌릿하다고?
어, <laughs>
<laughs> 뭐가 보이나, 로즈마리.
우와. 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엄마?
우와.
와.
와. 다른 나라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와, 멋있다.
우와. 개는 이렇게 하잖아.
어.
야옹은 야옹. 이거는
다람쥐야. <laughs>
다람쥐야. 어?
본다. 어.
다람쥐야. 오. 다람쥐 거기 있어.
다람쥐, 거기 있으면 안 돼. 근데 꽃이 많다고 <laughs> 사실은 가을 꽃을 보려고 온 건데 하나도 없네.
응.
꽃이 하나도 없어요.
요 맞아요. 이제
어?
들어가도 된대?
어.
와.
특이하게도 들어가서 사진 촬영하셔도 됩니다.
어머.
와.
어, 냄새 너무 좋아.
와.
와.
Fake 같아, 사, 꽃들이.
어.
와.
대박. 나 사진 좀.
와, 이런데. 오긴 잘 왔네. 어. I thought we fail. 근데 잘 왔네, 진짜. 와. 와.
여기 봐봐.
와.
와.
Grabe.
Grabe.
와.
Can you be mine? 하, 색깔마다 틀려. 냄새도 틀리고. 오, 해바라기예요?
어, 저건 sunflower.
와, 얘 몇 개만 따서 집에 놓으면 되겠다.
철컹철컹. 우후후. 예쁘다. 오케이. 냄새나?
어, 있어.
어, 냄새 있어?
옥수수, 옥수수. <laughs> There's a mirror from the lake.
그러니까.
음, 요거, 요거 봐. 그치, 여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 어디로 가라고? 어디로 가라고? <laughs> 어디로 가라고?
그러니까. 물 필요 없어?
어, 어, 이거 봐.
물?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우.
와, 이게 뭡니까?
와, 대박.
비가 와서 이런 어드밴티지도 있네.
어, 그러니까.
와.
멋있게 나왔잖아. 야, 너 왜 이렇게 다 단풍하냐?
그러네. 여기 단풍 명소네.
야, 여기 왔으면, 와, 끝내주는데? 봐봐.
다 단풍이네.
응.
와.
상상만 해도 멋있겠다.
음, 진짜 멋있겠다, 여기.
응. 야, 이게 다야. 응. 와, 너무 맑아.
어디, 와. <laughs>
야, 얘 약간 fake, fake 물 같아, fake.
음.
<laughs> 너무, 너무 깨끗하니까. 야, 드라마에서 나온 것 같아.
그러니까. 오.
와.
Possible to cross?
아.
올로, 올로. 오. 할 수 있어?
Hello, my step, 여보, step.
어.
야야야야야야. 너, 나와 빠르게.
미안, 미안, 미안. 여기 봐봐. 전부 다 소원탑이야.
나, 나도, 나도.
어. How many floor? Six?
사랑해, 우리 여보. <laughs> 뭐 비 안 오면 이런 모습 볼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뜻이 있으셨구나.
그렇죠.
응. 아.
여보, 여기가 와, 여기가 진짜 진짜 가을 되면 와, 미친 것 같아.
우와. 우와. 여기 올만한 값어치가 있네, 진짜. 됐다, 그만 봐라. <laughs> 많이 묵었다. 와. 여기 아, 산 위에다 어떻게 저수지를 만들었을까?
여기만 가면은 완벽한 데이트 된 것 같은데.
음. 음. 와, 여기 호수가 있어, lake.
사진 봐. 사, 사진 보여줄게.
여기 온 이유는 view도 있지만 이게 커피가 엔학고레래.
응. 어?
이름이 엔학고레.
아, 진짜?
어, 특이하지? 응.
어. 뭐야, 너무 크림인데?
음.
완전, 어? 완전 크림이야.
그러니까.
화장실 갔다가 좀 위로 올라가면 화장실이 너무 습해.
맛있어? 여보, 이제 마지막 destination, last destination.
어. 어딜까요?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야, 뭐 식당이 이렇게 으리으리하냐? 뭐 식당이 이렇게 크지?
아파트인 거 아니야, 아파트?
어?
아파트. <laughs>
여행 끝나니까 해, 해가 나오네. <laughs> 여행 끝나니까 해 나와.
와.
그래도 마지막에 sunset 한번 보여주시네. 여기 그 돼지갈비 정식하고 소갈비 정식 두 가지가 있는데, 소갈비 정식은 양이 그렇게 많지 않대.
응.
어, 그래서 돼지갈비 정식으로.
소, 소속 갈비.
음.
소속?
소, 소, beef.
그러니까 소속, 소속갈비 <laughs> 이름이.
석, 석이 이제 돌로 heating using the stone.
아.
어, 맛있겠다.
와, 이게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응.
드셔도 돼요.
네, 밥 나오면. <laughs> 네.
어, 밥은 아니에요. 밥은 좀 있어야 돼요.
아, 진짜요?
예, 고기 드시다 보면은 저희가 코스 누르고 한 십팔 분 걸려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밥은. 그래서 고기 먼저 드시고 계시다가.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냄새.
오, 김치.
음.
음,
행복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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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마사야. 마사야.
마지막에 너무 맛있는 엔딩인데.
어. 그러니까 더덕, 더덕.
<laughs> 그러니까 나 이게 더덕인 줄 알았어.
어.
음,
와, 여기 근데 반찬이 quality가 다 장난 아니야.
음.
어.
이거 같이 먹을까?
음.
와, 뭔가, 뭔가 확실히 taste가 있어.
그러니까.
잠깐만. 잘 안 잡혀. 오. 음, 음. 김치 뭐죠?
더덕이다 나.
음, 음. 우와.
오늘은 배가 고파서 누룽지도 좀 먹을 수 있겠는데.
음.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누룽지도 좀 먹을 수 있겠어.
뚜껑 덮고.
덮고 이걸로 이제 밥 먹으면 돼.
그다음에 지우고.
어.
오, 무거워라.
조심.
엄마 보인다. 헐, 대박.
어, 냅둬 냅둬. 한번 먹다가. 와, 너무 뜨거워서 끓었네.
와. 그러니까. 응.
예.
어머머머.
와. 와, 너무 뜨거워서 끓었어요.
대박.
대박.
야, 이런 거 처음 봤어. 그리고 고마워요.
야, 왜 또 crying이야? 오늘 계속 왜 자꾸 crying이야? 어?
자연이 내렸는데 어떡해.
이거는 이건 my obligation이야. To make you feel happy. My obligation.
Happy는 happy인데
어.
뭔가 계속 완, 완벽하게 만들어니까 자꾸 그러니까 고맙지.
어.
모든 모든 걸 내가 못 내가 못하는 걸 여기가 해주니까. 못하는 건 아닌데 뭔가 해보고 싶지 않았는 여보가 해주는 거니까.
와, 여보, 그나저나
응.
김치가 내가 먹어본 김치 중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그래?
와.
이거만 있으면 밥 먹, 먹으면 되겠어?
어. 그냥 아무것도 없어도 돼. 이거, 이거 하나만 있으면 밥 먹을 수 있어, 진짜.
나는 이거. 아, 이거 하고 이, 이거 이거 이거.
더덕도.
내가 먹어봤던 더덕, 더덕은 진짜 그 사오 bitter taste는 하나도 없어.
와. 그러니까. 어. 대박이네.
오이 있으니까 그 조합이 너무 좋아.
음. 그라베.
음. 하고 마늘
어, 하나 남았다. 먹어. 드세요.
있어?
어, 하나 있어. <laughs> 붙어, 붙어 있었어.
음.
음.
Grabe.
너무 맛있으니까 눈물 난다.
Grabe.
Grabe. 어우, grabe 맛있어.